하나님 나라의 일꾼, 하나 되는 샘터, 하나 샘터 생활에 잘 오셨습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나요? 매일 교제를 통해서 말씀의 은혜를 경험하고 계시지요? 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샘터원들에게 은혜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소망 일 마을 샘터장님과 함께합니다. 일 단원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란 주제로 창세기 일 장부터 사 장까지의 내용을 살펴보고 있지요. 벌써 네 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사과 복음이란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경이로운 사랑의 시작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과 교재 첫 부분에 보시면 학습 요점이 나와 있습니다. 학습 요점은 이번 주 배울 말씀을 한 문장으로 요약해 놓은 것이죠. 우리가 배우게 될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최호분 권사님이 학습 요점을 읽어주시겠습니다.
범죄한 인간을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복음을 배운다.
사과의 핵심 포인트는 범죄한 인간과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복음이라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 죽음에서 건져주신 것에 대한 소식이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은 창세기에서 미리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에 대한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명순 권사님이 읽어주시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이 먹으리니 네가 이것 그것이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천구백사 년 시월 삼십일일 웨일즈의 탄강 마을에서 열일곱 명의 청년들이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매우 작은 회개 운동이었지만 이것이 불씨가 되어 영국, 인도, 미국에까지 부흥의 운동이 일어났지요. 그리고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운동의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오래전부터 이와 같은 복음의 역사를 계획하고 계셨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의지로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습니다. 그로 인해 죽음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게 되었지요. 그 누구도 죽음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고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인간 스스로 그 죽음을 해결한다 할지라도 결코 사망과 고통에서 스스로 벗어날 수 없게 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죽음에서부터 벗어날 길을 예비하셨습니다. 하나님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셔서 타락에 대한 저주와 형벌을 다 십자가에서 감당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저주를 끊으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죠. 이 위대한 구원의 계획을 위해 하나님은 창세기에 여자의 후손에 대한 언급을 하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이 어찌 보면 이 구원 계획의 핵심 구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이에 대한 내용을 오늘 교재를 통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럼 교재에 있는 네 가지 질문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일 번 질문을 최호봉 권사님이 읽어주시겠습니다.
범죄한 인간에게는 어떤 결과가 기다리고 있습니까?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을 찾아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여자와 남자가 겪게 될 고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자와 남자로 나누어서 답을 찾아서 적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 번 질문을 유명순 권사님이 읽어주시겠습니다.
범죄한 인간의 최후는 무엇입니까?
창세기 삼 장 십구 절 말씀은 범죄한 인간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흙이라는 단어가 반복되고 있는데 그것이 답의 힌트가 되겠지요. 그럼 삼 번 질문을 최호분 권사님이 읽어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보내시기로 계획하셨습니까?
이에 대한 대답도 십오 절 중반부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사 번 문제는 삼 번 문제와 함께 연결해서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자의 후손이 겪게 되는 일에 대하여 찾아보고 적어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가지 질문을 다 푸셨다면 교재에 있는 마음 담기를 읽어보시고요. 오늘 배운 말씀을 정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적용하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적용하기에는 두 가지 기도 제목을 소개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가 가진 고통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도록 기도하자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순종하도록 기도하자는 내용입니다. 샘터원들의 삶에서 경험되고 있는 고통은 무엇인지, 그리고 순종해야 할 부분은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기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가정의 기도 제목을 샘터원들과 함께 나누어 주시면 더 좋겠죠. 마지막으로 한 주간 삶에 적용하는 시간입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하나님이 계획하셨다는 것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되는지 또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생각해 보시고 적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암송해 보는 것입니다. 암송을 잘하는 방법은 자주 읽고 입으로 되뇌이는 것인데요. 하루에 일곱 번씩 암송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때 샘터원들에게 암송할 말씀을 함께 카톡으로 문자로 나누는 것도 암송하는 데 더 큰 힘이 되겠지요. 지금까지 설명드린 영상을 참고하셔서 샘터 교재를 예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샘터 모임에서 나누어 주세요. 이번 주도 하나 샘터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하나 되는 샘터 모임이 되기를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과 예습을 시작해 볼까요?